음, 요즘 날씨가 좋아지니 나들이 하는 가족들이 참 많네요. 음, 저 역시 내년이면 뱃속의 아기와 함께 세상 이곳저곳을 구경 다닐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린답니다. 저는 현재 임신 칠 개월 차이고요. 정말 어렵게 아이를 가졌습니다. 시험관 세 번 실패하고 겨우 가진 소중한 아이예요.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소리만 들으며 마음을 안정시키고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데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이를 지키는 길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현재 시어머니와 연락하지 않고 있어요. 아마도 쭉 왕래 안 하며 살 것 같긴 합니다. 저를 위해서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들으시면 아마 기가 차실 겁니다. 세상에 어떤 시어머니가 사돈댁 어려운 줄 모르고 집에 찾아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지 한방 크게 먹여서 속 시원하긴 합니다만 그때의 일이 아직도 저는 트라우마처럼 남아 길에서 시어머니 비슷한 차림과 헤어스타일의 중년 여성분만 보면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현기증이 날 정도예요. 시부모님은 유난히 아들 아들거리는 모 지역 토박이 분들이시고 남편은 귀한 삼 대 독자였습니다. 그런 집에 시집가면서 저도 근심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지만 남편을 너무나도 사랑했고 또 남편 역시 저를 늘 존중해주는 괜찮은 사람이라 믿고 결혼한 거예요. 연애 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았고 그 치열하다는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남편과 단 한 번의 언쟁이 있던 적이 없어요. 물론 시어머니의 입김 때문에 기분이 안 좋은 적이 몇 번 있긴 하지만 때마다 남편이 책임감 있게 막아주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했고 저희도 의뢰 다른 부부들처럼 가족 계획을 했죠. 저나 남편이나 nine to six 근무가 가능하고 휴가나 연차 쓰기도 자유로운 직업이라 아이를 가져도 조부모나 도우미 손 안 쓰더라도 잘 키울 수 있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연년생도 가능하니 터울 적게 세 명 낳아 잘 키우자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도 외동이라 형제 많은 집이 부러웠거든요. 저희 친정에서는 그렇게 많이 낳아 뭐하냐며 아이를 낳는 것도 키우는 것도 엄마가 제일 고생한다며 제 생각해서 하나나 둘 정도에서 끝내라고 말씀하셨죠. 저희 시부모님은 조금 다르셨습니다. 역시나 아들 타령이시더군요. 아들 안 낳으면 대 끊긴다는 드라마 대사 같은 소리를 제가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넌 그렇게 말라서야 애는 제대로 낳겠니? 골반 작은 것 좀 봐. 자고로 여자는 궁둥짝도 푸만하고 어느 정도 살이 있어야 젖도 잘 나오지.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네가 눈에 안 찼어. 반대했는데 우리 아들이 좋다는데 어떡하니?
암튼 너는 뭐 애를 낳긴커녕 임신도 제대로 못할까봐 얼마나 내가 걱정하는지 아니? 예, 우리 집 시집 왔으면 무조건 아들 낳아야 해. 첫째는 딸 낳아도 상관없는데 둘째는 무조건 아들이어야 한다. 안 그러면 대 끊겨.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이 말을 신혼여행 다녀와서 시댁 인사드리자마자 듣게 되었습니다. 저를 사람으로 생각한다기보다는 본인 집안에 손주 낳아줄 도구나 수단으로만 생각하신다는 게 노골적으로 느껴지는 말들이었죠. 제 골반과 바스트는 오롯이 손주만을 위한 것으로 보였나 봐요. 너무 수치스럽고 화가 나더라고요. 남편 역시 길길이 날뛰면서 어떻게 자기 와이프한테 그렇게 말을 하냐며 화를 냈고 분위기가 순식간에 험악해져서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바로 서울 신혼집에 올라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올라오는 차 안에서 저는 펑펑 울었고 남편은 앞으로 시댁에 연락할 일은 다 본인이 할 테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시부모님 대신해서 자기가 사과한다고 진심으로 미안해 하는데 뭐 어쩌겠어요. 가슴속에 상처는 있지만 그걸로 당장 이혼을 생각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게다가 신혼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시댁과 대면대면해지는 계기가 됐던 일이었습니다. 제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절대로 며느리한테 전화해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한 덕분인지 어머님은 저에게 거의 전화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도 명절 때나 찾아뵈서 인사드리는 정도였고 남편도 저와 시댁 사이가 딱 그 정도로 거리 유지되길 원했어요. 살가운 며느리 할 생각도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자기가 본인 엄마를 알아서 하는 말인데 좀 어려워야 뻘소리도 안 하고 예의 차릴 거라며. 그게 딱 이 년 정도 가더라고요. 결혼 이 년 차 되니 슬슬 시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했고 아니나 다를까 손주 타령이셨습니다. 애는 안 갔니? 남들은 결혼하자마자 바로바로 쉽게 임신들 하던데 너는 왜 아직도 소식이 없니? 피임이라도 하는 거야? 대놓고 피임을 하냐고 물어보시는 시어머니 말씀에 절로 얼굴이 빨개지더군요. 제가 아니라고 얘기하자 어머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딱 올해까지만 기다린다. 올해까지 소식 없으면 내가 너 데리고 한의원 다닐 거다. 그렇게 알고 있어. 아들 무서워서 그동안 아무 말 못하고 있었는 줄 아니? 네가 하도 스트레스 받는다길래 혹시라도 애 안 들어설까봐 우리가 배려한 거야. 알겠니? 라며 본인 하실 말만 다다다 늘어놓고 전화를 끊으시더군요. 일 년 기다리겠다는 시어머니의 말은 정말이었습니다. 그렇게 그해 연말까지 손주 얘기를 일절 안 꺼내시더니 그 이듬해까지 저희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안 들리자 저희 신혼집에 말도 없이 찾아오시더군요. 연락도 없이 집 앞에 찾아오셔서는 아직 일하고 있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다짜고짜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너무 황당했지만 솔직히 어르신인데 어떻게 문 밖에 세워두고 저 갈 때까지 기다리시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알려드렸더니 집 여기저기를 다 뒤지신 모양이었어요. 퇴근하고 부랴부랴 집에 도착하니 집안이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들도 죄다 밖에 나와 있었고 옷장 안에 있는 옷들은 다 꺼내진 채 제 속옷까지 막 나뒹굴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잠은 안방에서 자지만 각자 방이 있어요. 가끔 재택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컴퓨터도 각자 방에 놓았거든요. 아무튼 제 방까지 다 엉망으로 헤집어 놓으신 채 거실 소파에 앉아 계시길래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님, 왜 저희 짐을 다 꺼내놓으셨어요? 이건 너무하시잖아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노발대발 화를 내시며 너무해. 너무한 건 너다. 세상에, 너 임신 준비는 하고 있긴 한 거냐? 내가 너 몸 비리비리해서 임신 잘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했지. 그러면 노력을 해야 할 것 아니야. 이런 풀떼기 같은 것만 먹으니까 여태 살도 안 찌고 몸이 그 모양이지. 그리고 속옷은 왜 우리 아들보다 윗서랍에 있니? 네가 더 아래 서랍을 써야 애가 들어서지. 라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길래 머리가 띵하더라고요. 제가 황당해서 입만 벌리고 있으니 어머님이 혀를 끌끌 차며 이따위로 하고 살 줄 알았다. 진작 와서 좀 살펴볼 걸 그랬다고. 안 그래도 조상님이 꿈에 나와서 며느리 단속 잘하라고 호통치셨다는 둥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늘어놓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정리해 놓은 샐러드를 막 음식물 쓰레기통에 넣으면서 이런 풀떼기 먹지 말고 살 잘 오르게 매일 오리고기랑 삼겹살을 먹으라고 하시더군요. 그 와중에 소고기는 비싸니까 먹지 말라고. 코미디인 줄 알았네요. 그리고 속옷도 전부 다 다시 정리해서 제 옷들이 무조건 남편보다 아래에 있게 하래요. 그래야지 임신이 잘 된다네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요? 남편 속옷보다 제 속옷이 위에 있으면 씨가 안 내려간대요. 씨가 잘 내려가게 하려면 제 팬티가 제일 아래쪽에 있어야 한다는데 이게 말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그리고 왜 각방을 쓰냐며 저더러 컴퓨터를 치워버리라 하시더군요. 전자파가 제 자궁에 안 좋다면서. 이러니까 임신이 안 됐지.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다 너 때문일 줄 알았어. 너 우리 집한테 끊어놓고 싶어서 환장이라도 한 거니? 어쩜 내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살고 있냐. 하시며 난리를 치시던 와중 남편이 급하게 들어왔고 시어머니에게 제가 처음 보는 얼굴로 크게 화내며 무례하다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어머님은 처음엔 놀라시더니 나중엔 눈물을 글썽이시며 여자 하나 때문에 지 낳아준 엄마한테 소리친다 서럽다 어쩐다 하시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어머님을 내쫓듯 호텔을 잡아들이고 왔고 저는 그제야 긴장이 풀리고 서러움이 몰려와 펑펑 울었습니다. 남편은 앞으로 다신 이런 일 없게 자기가 잘 하겠다곤 했지만 솔직히 그때 처음으로 결혼 후회했네요. 어머님이 이렇게까지 말 안 통하는 진상이실 줄은 몰랐거든요. 네이트판 같은 거 많이 보긴 했지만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일로 남편은 저에게 더 잘해줬고 지극정성으로 제 컨디션 돌보아가며 더 자상해졌습니다. 남편도 이렇게 노력하는데 저도 꽁 하고 있을 건 없고 둘이 잘 살려고 결혼한 건데 저 혼자 마음 썩혀봤자 도움될 것 없다고 생각해서 애써 시댁 생각을 안 하려 노력했죠. 그런데 임신은 잘 안 되더라고요. 사실 결혼하자마자 시도했는데 이 년이 다 돼가도록 착상조차 안 되는 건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결혼 이 주년 지나고 한 삼 개월 뒤부터 병원을 찾았습니다. 먼저 저 혼자 산부인과에 갔는데 그 흔한 물혹도 없고 자궁도 깨끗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혈압이나 뭐 간수치 같은 것도 전혀 이상 없고 오히려 건강 체질이라고 했어요. 저보다 더 마르고 더 허약한 체질도 임신 잘 만들어서 오니까 정 걱정이 되면 남편이랑 같이 난임병원에 가서 제대로 체크해보라고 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에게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해서 저는 한의원에 먼저 갔어요. 제 체질 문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용하다는 한의사 선생님을 어렵게 찾아뵙고 진단을 받았는데 제 몸 역시 조금 마르긴 했어도 찬 기운은 안 느껴지고 오히려 임신이 잘 되면 잘 됐지 안 될 몸은 아닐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혹시 몰라 몸을 보강할 수 있게 한약을 지어주실 수 있냐 했더니 그럴 필요 없다며 약도 따로 지어주지 않으셨어요. 그 정도 되니 자연스럽게 남편에게 난임병원을 권할 수밖에 없었고 남편도 흔쾌히 알겠다며 같이 다니자고 하더군요. 제가 전 병원에서 받은 소견서를 난임병원에 제출했고 새로 등록한 병원에서도 역시 제 쪽에서는 별 문제가 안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휴가를 내어 신체검사와 정자검사 등을 받기로 했어요. 그런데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남편이 다른 기능 같은 건 모두 정상이고 건강한데 정자 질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기형 정자 비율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원장 선생님이 보여주시는 모니터를 같이 보니 정말 정상 정자에 비해 저희 남편 정자는 크기가 현저히 작았고 모양도 좀 이상하더라고요. 거의 대부분의 정자들이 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예 착상 자체가 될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정부터 안 되니 착상이 될 수가 없었죠. 결국 남편의 정자 문제인 걸 알게 되었고 남편 역시 너무 놀라며 크게 상심해 하더라고요.
저더러 미안하다고 하는데 솔직히 남편 잘못은 아니잖아요. 남편이 술은 가끔 먹지만 담배는 일절 안 하고 유산소 운동도 꾸준히 하며 몸 관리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이 정도면 그냥 선천적인 문제인 건데 그걸 가지고 제가 남편을 잡을 순 없잖아요. 어쨌든 시험관이라는 희망이 있으니 저희만 의지를 가지면 임신이 잘 될 수 있다고 남편을 다독였고, 남편 역시 시술에 적극적으로 임하겠다며 운동도 더 열심히 하고 관리 잘하겠다고 다짐하더라고요. 저희가 난임병원 다니는 걸 양가에서도 알게 되셨고, 저는 굳이 사실대로 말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말하지 말자고 했는데 남편이 먼저 사실대로 양가에 밝히더라고요. 먼저 저희 친정에 전화드려서는 본인 문제로 임신이 그동안 안 되었다면서 앞으로 시험관을 여러 차례 받을지도 모르는데 와이프가 고생할 거라며 죄송하다고 사과드리는 남편이었습니다. 그런 사위이니 저희 친정에서도 먼저 토닥여 주시며 절대 부담 갖지 말라고 좋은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댁에도 똑같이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다던데 그 다음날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거셔서는 영 딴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우리 아들 문제일 수가 있다는 거냐? 걔가 얼마나 건강한데 딱 봐도 장사 체질이잖아. 그런데 우리 아들 정자가 비실비실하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는 거니? 네 문제인데 숨기고 네 남편 시켜서 거짓말한 거 아니냐? 라고 하시며 아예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진짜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니에요, 어머님. 병원 가서 확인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다 상술이다. 지들 배불러 먹으려고 짜고 치는 거야. 어떻게 거길 속아 넘어가니? 거긴 그만 다니고 너 내가 소개시켜주는 용한 한의원 가서 제대로 치료받아라. 침도 맞고 한약도 좀 꾸준히 먹고. 어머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의원도 갔는데 저 건강하대서 약도 안 지어줬어요. 근데 치료를 받으라뇨? 문제가 없는데 뭘 치료하라는 말씀이세요? 네가 아직 어려서 한의원을 제대로 못 찾아서 그래. 내가 알려주는 데 가. 예약해줄 테니까 회사 휴가 내서라도 가라. 손주가 먼저지 그깟 돈이 먼저니? 하시면서 끊으시더니 저희 집에서 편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되는 거리에 한의원을 무려 평일 열 시에 예약을 하셨더라고요. 회사 가지 말란 소리죠. 황당해서 그 한의원의 예약을 제가 취소했더니 어머님이 바로 아시고는 왜 취소했냐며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알게 되어 중재에 나섰습니다. 남편이 그야말로 개지랄을 떨자 몇 달간 연락 안 오시더군요. 그해 명절에도 안 갔습니다. 남편은 많이 미안해 하긴 했죠. 아무튼 시험관 시술은 생각보다 참 힘들더라고요. 남편도 쉽지는 않았지만 꾸준히 시도했습니다. 몇 달간 그렇게 저희끼리 힘을 북돋아가며 임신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분명히 저희가 난임병원 다니는 걸 알고 계시면서도 모르는 척 하시는 건지 이따금씩 제 앞으로 노령이나 출처를 알 수 없는 한약 같은 걸 보내시곤 했습니다. 남편이 보자마자 바로 뜯어서 버리곤 했지만 아무튼 시어머니는 계속 제 잘못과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신 모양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주말 친정엄마한테 다급한 목소리로 전화가 왔습니다. 사부인께서 말도 없이 친정에 찾아오셨는데 이상한 소리를 하시니까 빨리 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저희 남편은 지인 상가집에 가 있는 상태였고 남편이 관까지 들기로 한 상태라 오라고 못하겠더라고요. 심지어 전화도 못 받고 있길래 저 혼자 급하게 친정에 갔습니다. 친정에 당도하니 정말 시어머니가 떡하니 저희 친정 소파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제가 급하게 온 걸 보시더니 태연하게 왔니? 내가 너희 친정이랑 상의할 때 좀 있어서 이렇게 좀 갑자기 왔다. 네가 임신이 안 되는데도 친정엄마가 아무 노력도 안 하시길래 사돈된 입장에서 여간 서운한 게 아니어야지. 남들은 딸 임신 안 된다고 하면 사돈한테 죄송합니다 하면서 딸 자식 한약도 지어먹이고 그런다는데 우리는 어떻게 된 게 반대야. 내가 보내고 있잖아. 그러면서 고맙단 얘기 한 번 못 듣는 게 내가 서운해서 내가 네 친정에 한번 찾아왔다 라고 하시는데 진짜 기절할 것 같더라고요. 친정엄마는 시어머니의 이런 무례함에도 끝까지 이성을 차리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부인, 아들 가진 입장에서 이 사실이 믿기 힘드실 수 있다는 건 저도 이해합니다만 애들 병원에서 그랬다잖아요. 김서방도 본인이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우리 딸 문제는 아니라 하고 그래도 둘이 으쌰으쌰해서 시험관 시술 시도하는 게 참 예쁘지 않아요? 우리는 응원만 해주면 됩니다. 자꾸 딴소리를 하시네요, 사부인. 그거 다 상술이라고요. 임신이 안 되는 건 며느리 문제입니다. 며느리 노릇은 이제 기대도 안 합니다. 그냥 손주라도 안 돼줬으면 좋겠어요. 그 간단한 것도 못하고 있으니. 그 말에 마침내 친정엄마도 격앙된 목소리로 임신 못하는 건 제 딸 탓이 아니라고요. 몇 번을 말했다는데 왜 안 믿으시죠? 그리고 며느리 노릇? 그것도 시부모가 시부모 다워야 하죠. 처음부터 우리 딸을 사람 취급도 안 한 건 사부인 아니십니까? 당신 아들만 소중한 삼 대 독자예요. 우리 딸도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내 외동딸이요. 그쪽이야말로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길래 사돈댁 어려운 줄 모르고 대뜸 찾아와 행패를 부린단 말이에요. 참는 것도 한계가 있지. 라고 말했더니 시어머니가 당황하신 듯 움찔하시더군요. 시어머니 가치관으로는 전혀 이해 못할 일인 거죠. 어떻게 딸 가진 부모가 큰 소리를 칠 수 있냐는 생각이라 엄청 충격받으신 모양이었어요. 아랑곳 않고 친정엄마는 계속 말하셨죠.
아, 사위 정자가 비실비실하다 안 합니까? 병원에서 영상으로 보여주기도 했다는데 왜 안 믿으시죠? 믿기 싫으신 겁니까? 그래서 이렇게 부끄러운 줄 모르고 큰 소리 치시는 거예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가 바로 받아치며 그거 거짓말이에요. 얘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딱 봐도 모르시겠어요? 우리 아들은 장사 체질이라 몸도 강호동처럼 크고 튼튼한데 그쪽 딸은 이렇게 비실비실 하잖아요. 누가 봐도 얘한테 문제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랐는데 임신이 어떻게 되냐고요. 만에 하나 우리 아들 문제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거 다 병원 상술이에요. 임신이 되고 안 되고는 다 여자 문제입니다. 당신 딸이 문제라고요. 라고 하자 친정엄마가 더 크게 소리치며 말했습니다. 나 봐요. 내가 우리 딸보다 더 말랐는데 이렇게 자식 낳아서 잘 키웠잖아요. 차라리 마른 게 낫지. 뚱뚱하면 임신이 더 안 된대요. 그것도 몰라요. 의사들이 다 그러는데 왜 본인만 그걸 못 믿는 거예요? 아니, 믿기 싫으면 안 믿는 건 자유인데, 아, 그러면 내 딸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야죠. 어머, 양심도 없어라. 하자 있는 딸 시집 보냈으면 사돈한테 미안합니다 하는 거예요. 며느리가 누구 닮아서 일어나 했더니 지 엄마 닮아서 저렇게 근본이 없나 봐. 라고 중얼거리는 시어머니의 말에 저도 그야말로 뚜껑이 열리고 빡이 쳤습니다. 친정 서재에 들어가 제 이메일로 들어갔죠. 난임 시술 보험 때문에 진료 기록을 파일로 저장한 게 있거든요. 그거 바로 인쇄해서 성큼성큼 시어머니 앞으로 가 던지듯 내밀었습니다. 보세요, 어머님. 어머님 아들 기형 정자율 구십팔 퍼센트인 거 여기 딱 찍혀있죠? 자연임신 가능성 이 퍼센트 이하로 나와 있잖아요. 이래도 거짓말이에요? 이래도 안 믿으신다고요? 저 지금 난임병원에 전화해서 물어볼 테니까 가짜면 저랑 친정엄마가 어머님께 무릎 꿇고 사과할게요. 근데 진짜면 어머님이 무릎 꿇고 친정어머니한테 사과하세요. 아시겠어요? 제가 소리치며 제 병원에 전화를 했고 보험 때문에 확인차 전화 드렸다며 현재 저희 진료 사실에 대해 다시 한번 여쭸더니 네, 김현철님 기형정자가 정상 정자에 비해 구십팔 퍼센트 이상 분포된 건 맞습니다. 또 문의하실 것 있으신가요? 라는 너무나도 친절한 간호사의 음성이 스피커폰으로 시어머니 앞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손에 쥐고 있는 종이만 부들부들 하시길래 제가 전화 끊고 이제 믿으시겠냐 했더니 시어머니 아무 말 못하고 바들바들 떠시더라고요. 어머님, 약속대로 저희 친정엄마한테 사과하세요. 하자 있는 자식 결혼시켰으면 사돈한테 죄송합니다. 사과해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그게 빨리 사과하시라고요. 사과 안 하시면 저 이혼합니다. 제가 뭐하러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에도 죄송하고요. 어차피 애도 아직 안 생긴 마당에 그냥 깨끗하게 이혼할게요. 어머님은 끝까지 제 탓이라고 생각하실 테니 어디 건강한 며느리 들여서 손자 실컷 보세요.
기형 정자율만 구십팔 퍼센트라는데 어떤 여자가 환영하며 재혼하러 들어올지 모르겠네요. 저니까 남편 기 안 죽게 북돋아주면서 그 힘든 시험관 하고 있는 거지. 다른 여자들 같았으면 이미 무시하고도 남았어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얼굴이 하얗게 질리신 채 부들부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혼하겠다고 계속 얘기하자 어머님은 마침내 떨리는 입을 여시며 미, 미안하다. 아이, 이혼은 너무하지 않냐? 라고 하시길래 너무한 건 어머님 아니시냐고 더 참기 힘들다고 했더니 기겁을 하시며 제 손을 잡고 미안하다고 적극적으로 사과하시더군요. 그리고 친정 엄마한테도 제대로 사과드리라고 했더니 그제야 고개를 푹 숙인 채 패끼쳐서 죄송했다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테니 따님 잘 추스리고 둘이 잘 살 수 있게 도와달라 어쩐다 하시며 도망치듯 나가시더군요. 그렇게 시어머니랑은 거의 절연하다시피 하며 살게 된 겁니다. 그 후로 저도 연락 안 했고 시댁에도 안 찾아뵈었거든요. 그 일로 제 마음이 좀 풀렸는지 마음이 편해졌고 기적처럼 시험관 세 번째 시도가 성공해서 아이가 생긴 거예요. 어렵게 생긴 제 아이가 혹시라도 잘못될까봐 남편은 노심초사하며 시댁과 완전 차단을 하고 있고 어머님은 제가 영원히 아이를 안 보여드릴까봐서인지 전전긍긍하며 눈물까지 흘리신다네요. 아무리 어른이라도 저희 시어머니 같은 분은 어른 대접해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제일 참기 힘들었던 건 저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 저희 친정까지 싸잡아 만만하게 본 거예요. 어쩜 그러실 수가 있는지. 생각만 해도 짜증이 나고 그때 제가 시어머니 앞에서 확인사살하지 않았으면 끝까지 제 잘못이라고 생각하며 구박하셨겠죠. 어쩌면 아직도 임신이 당신 아들한테 아무 문제가 없어서 됐을 거라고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소름입니다.